안녕하세요, 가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액괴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. 제가 액괴 소개, 저번에 한 번 올렸던 거 있잖아요. 그거 액괴들 다 버렸어요. 다 막 쏟아져가지고 다 버렸고요. 제가 다시 만든 액괴들입니다. 먼저 이 액괴부터. 근데 액괴들이 다, 출처님을 다 모르고 만드는 방법을 다 까먹어가지고 이름도 다 까먹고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기억력이 좀 안 좋아서. 이 액괴입니다. 이 액괴는 되게 좋은 액괴예요. 뭐지? 이거 액괴 소개 다 하려면 시간이 많이 좀 걸릴 것 같네요. 이 액괴는 랩도 되게 잘 돼요. 되게 탱탱하고요. 되게 아주 아주 좋은 액괴입니다. 네, 다음 액괴. 이 액괴도 되게 좋은 액괴입니다. 보시면은 되게 투명한 것 같진 않고 좀 투명해요. 되게 투명하고 손에도 안 묻고요. 랩도 되게 잘 됩니다. 네, 그 다음 액괴 보시자면 이 액괴는 그냥 아이폰 물에다가 물풀 넣고 소다 섞은 거 있잖아요. 이 액괴는 그 액괴인데 그 액괴가 되게 이게 묽어졌어요. 으아. 네, 보시면은 조금만 꺼내서 할게요. 약간 초록색 빛깔 나죠? 손에는 하나도 안 묻고 되게 그래도 좋은 액괴인 것 같아요. 보시면 또 손에는 안 묻고 이거는 간략하게 소개를 하였습니다. 네, 그 다음 액괴는요. 이거는 젤리 푸딩 액괴로 만든 액괴인데요. 이것도 되게 좋은 액괴예요. 보시면은 투명하죠. 랩도 완전 잘 되고 이거는 준비물도 별로 많이 필요가 없어서 좋은 액괴인 것 같고요. 이거는 어제 만들었습니다, 제가. 잘 흐르기까지 하죠. 이건 파란색입니다. 되게 좋은 액괴이고요. 그 다음 액괴는요. 제가 액괴를 막 다음날 막 만지고 나면은 막 좀 물 같은 게 묻더라고요. 근데 계속 만지다 보면 안 묻어요. 다음은 이 액괴입니다. 되게 좋은 액괴죠. 손에는 안 묻고요. 가끔씩 묻습니다. 네, 이렇게 잘 뭉치고 되게 좋은 액괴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 액괴를 보시자면요. 다음 액괴는 이렇게 통에 들어있는 액괴인데요. 통에 들어있는 액괴는 조심해야 할 점이 있어요. 이렇게 막 옆으로 이렇게 쏟고 막 하면은 이게 액괴끼리 다 막 붙여가지고 다 막 섞이고 그래서 안 좋습니다. 먼저 이 액괴입니다. 이 액괴는 제가 이름을 짓겠습니다. 생크림의 액괴. 네. 다음 액괴는 이 액괴입니다. 이 액괴는 층으로 갈렸다가 이렇게 된 액괴인데요. 이거는 액괴보다는 점토 같은 거예요. 이거는 점토 같죠. 근데 이게 약간 좀 굳은 것 같네요. 다음은 샴푸 액괴입니다. 샴푸 액괴. 이거 색 되게 예뻐요. 빛 받아서 그런데 완전 형광색인 그런 거거든요. 되게 색깔이 예뻐요, 색깔이. 색깔 되게 예쁜 것 같고요. 다음 액괴는 투명 액괴입니다. 되게 투명하죠? 되게 투명해요. 아, 이거는 여기 안에 머리카락 들어가가지고 그런데요. 되게 쪼만하면서도 예뻐요. 이 액괴랑 이 액괴랑 똑같은 거입니다. 아, 아마 맞을 거예요. 이 액괴는 그 젤리 푸딩 액괴인가? 그거예요.
네. 이거는 간략하게 설명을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얘는 좀 굳었네요. 아, 맞다. 얘는 좀 손에 묻어요. 손에 묻죠. 섞인다는, 네. 다음 액괴를 보시죠. 다음 액괴도 통에 있는 액괴인데요. 아, 맞다. 이 액괴들 말고도 또 다른 액괴들이 있어요. 근데 그거는 다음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액괴인데요. 이 액괴, 좋은 액괴인 것 같아요. 아, 맞다. 이거랑 이거랑 똑같아요. 네, 똑같고요. 네, 다음 액괴는 이 액괴인데요. 이건 좀 층이 생겼죠? 근데 이걸 층 뜰 수가 없어요. 이게 다 붙어 있어가지고. 이것도 되게 좋아요. 이거 제가 저번에 동영상으로 올렸었는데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그 다음 액괴입니다. 이 액괴는 그 손에 묻어요. 약간 그 뭐지? 손에 물기가 묻는데, 네, 그래도 저는 여기다가 뒀습니다. 그 다음 액괴입니다. 이 액괴는 샴푸 액괴예요. 아까 보셨죠? 색 되게 예쁘다고 하네. 이건 되게 부드러워요. 여기 있는 건. 랩도 완전 잘 되고 이거는 제 친구는 이거 만지면 막 손에 묻는데 저는 이상하게 안 묻더라고요. 제가 이상한 걸까요? 친구가 이상한 걸까요? 아. 이거는 샴푸로 만든 액괴입니다. 이거는 지금 말씀으로 이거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. 먼저 아이폰 물에다가 샴푸 넣고 소다 넣고 물풀 넣으면 이런 액괴가 됩니다. 네, 그 다음 액괴는 이 액괴예요. 이 액괴는 아까 설명 들었으니까 이 액괴랑 똑같은 거니까요. 말씀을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기 전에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네. 그러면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